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최근에 불과 어제 조사받기 직전까지만 해도 큰 소리를 뻥뻥 치면서 세상 당당하게 굴던 이재명이가 막상 검찰 측에서 핵심 문건을 들이밀자 완전히 당혹스러워했다라는 후문입니다. 자, 그래서 재명이가 당황한 이런 사실들이 이렇게 여러 뉴스에도 재미있는 호사거리로 연이어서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제가 관련된 소식들을 또 한번 간단하게 알기 쉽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제 그 거의 12시간에 가까웠던 긴 조사 시간 동안 구체적으로 어떤 논점이 오고 갔는지 그 수사 내용을 우리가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청자분들도 다들 잘 알겠지만 정말 최근 직전까지 이재명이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는 아무 잘못이 없다라고 큰 소리를 뻥뻥 쳤습니다. 조사에 당당하게 임하겠다, 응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큰 소리를 쳤죠. 자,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핵심 혐의 가운데 하나는 바로 성남FC 후원금에 관련된 의혹 사건입니다. 자, 이재명 대표는 처음에는 마치 자기가 검찰보다 윗사람이라도 되는 것처럼 주인 행세를 하면서 오후 6시까지만 조사를 받고 나가겠다, 나는 나가겠다라고 거만하게 행동을 했다라고 해요. 사실상 다른 진술들은 일체 거부하는 움직임을 보였다라고 하죠. 그런데 검찰이 이재명의 면전에다가 성남시 요구안 등 핵심적이고 민감한 문건들을 몇 개 딱 이렇게 제시를 하자 갑자기 태도가 180도 돌변했다라고 합니다. 놀란 거죠. 자, 시청자분들도 다들 잘 알겠지만 이재명 대표는 원래 언론과 취재진들 앞에서는 큰 소리를 쳐왔었습니다. 실제로는 자기가 답변할 형식적인 내용들을 일방적으로 정리해 놓은 그 진술서만 한 장 달랑 들고 들어가가지고 그것만 내밀면서 제대로 된 진술을 거부했다라고 하죠. 뭐 한 6쪽 분량 된다고 하던가 몇 장 있었다라고 해요. 자, 그런데 어쨌든 검찰 수사팀에서는 이런 진술서 쪼가리만으로는 정확하게 소명이 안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그 약점과 허점을 정확하게 찌르고 들어갔습니다. 그게 바로 어떤 내용이냐면 성남시 요구사항이라는 게 담겨있는 문건을 슬쩍 몇 가지만 한번 맛보기로 보여준 건데, 그걸 보니까 깜짝 놀란 이재명이가 태도가 완전히 뒤바뀌었다라고 하죠. 허를 찔려가지고 놀라서 사람이 기가 죽은 겁니다. 자, 이재명이가 어제 저녁에 조사를 마치고 나와서 표정이 왜 그렇게 어두웠을까요? 바로 저런 것 때문입니다. 허를 찔렸거든요. 검찰이 자기 핵심 약점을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자기도 잘 모르고 그게 찔리고 두렵고 자기도 지 편한 대로 잊어버리고 적절히 기억이 자기 스스로 그게 편집이 되어 있었는데 오히려 검찰이 그 약점을 정확하게 찌르고 들어왔기 때문에 사람이 긴장이 되고 초조한 겁니다. 그래서 태도가 이렇게 초조하게 바뀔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자, 검찰 수사팀에서는 이재명이 준비해온 답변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성남FC 후원기업 관계자들의 진술과 관련 문건 같은 것들을 정확하게 제시를 했다라고 해요. 그러자 당당하게 조사에 임하겠다라고 했던 이재명은 나는 몰랐다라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자, 개그 콘서트도 이런 코미디가 없죠. 세계적인 코미디 프로그램입니다.
아니 무슨 검찰의 상전 주인 행세하면서 들어갔던 사람이 나는 오후 6시까지만 조사받고 나는 바쁜 사람이라고 큰 소리 뻥뻥 치던 사람이 저런 근거를 딱 한두 개 들이대니까 왜 찍소리도 못하고 모른다는 말만 반복을 하면서 진땀을 흘린단 말입니까? 그 떠듬떠듬 12시간 동안 그렇게 얄짤없이 조사를 받았다라는 거죠. 자, 수사팀의 문건을 딱 제시하자 그러니까 이재명은 뻔뻔하게도 정진상이 그랬다라는 거냐, 나는 이걸 처음 본다, 이따위 소리, 몰랐다라는 소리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나 검찰은 이미 이재명 대표가 과거에 성남FC 대표에게 정진상 비서관과 상의하라고 말한 진술 등을 이미 확보를 하고 있다라고 하죠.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꼬리 자르기 하려는 건 아닌지 의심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심지어 검찰은 이 대표가 2015년에도 당시 성남FC 대표에게 성남FC 운영을 정진상에게 맡겨뒀다, 정진상과 상의를 해가지고 모든 거를 결정해라 라는 취지로 말했다라는 진술과 증거까지 확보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자기는 명확하게 이 사건의 인과를 인지하고 있는 거예요. 수사팀은 이 발언을 가지고 증거로 이 대표를 압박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또한 검찰에서는 이재명 대표의 지위와 그 영향력을 감안해가지고 증거인멸의 우려가 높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때문에 확보한 문건이나 물증도 다 보여주지 않았어요. 나중에 이 인간이 증거를 또 은밀하게 없애버릴까봐 다 가르쳐주지 않고 일부 확실하게 확보된 것만 슬쩍 몇 가지 보여줬다라고 합니다. 일부만 슬쩍 보여줘도 이재명이는 도둑이 제 발을 저린다라고 사시나무 떨듯이 벌벌 떨고 이마에서는 식은땀이 흐르고 가슴은 두근두근 초조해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죄가 없으면 왜 당황을 하겠습니까? 찔리는 게 있으니까 두려워하는 겁니다. 자, 언론 취재진과 지지자들 앞에서는 당당하게 맞서겠다라고 큰 소리를 뻥뻥 쳐왔었죠. 그러나 정작 조사에 들어가자마자 태도가 바뀌죠. 자기가 미리 준비해가지고 갖고 들어간 6쪽 분량의 진술서에 기재된 내용만 반복을 하면서 드릴 말씀이 없다, 모르겠다라는 소리만 반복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러면서 줄곧 오후 6시까지는 무조건 수사를 끝내고 나가겠다라고 오히려 수사팀들이 그 뻔뻔한 모습에 당황했을 정도라고 하죠. 자기가 조사를 받는 사람이 조사를 언제까지 끝내고 나가겠다, 이런 주장을 하는 겁니다. 정말 이런 권력과 지위가 통하는 이런 거 정말로 여러분들 바로 잡아야 되겠죠, 대한민국이. 자, 이재명 대표는 당시 성남시 예산 규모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면서 기업 후원 말고도 성남FC 자금 조달 방법에는 문제가 없었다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나 이거에는 허점이 많아요. 재정에 구멍이 나 있었던 상태였던 성남FC가 시 예산을 가져다 쓰려면 어떻습니까? 당연히 시의회를 통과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표의 주장은 설득력이 없다라는 게 바로 검찰 측의 판단이라는 겁니다. 자금 조달 방법과 그 과정상에 석연치 않은 문제가 많다라는 것이죠.
한편 검찰조사팀 측이 밝힌 바에 의하면은 성남FC 직원들의 월급을 지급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당시에 구단의 사정이 열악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까지 대해서 기업의 후원금 지원이 다급했다, 기업의 지원이 다급했다라는 구단 관계자들의 진술까지 확보를 해놓은 상태라고 해요. 그 밖에 검찰에서는 기업들이 이재명 대표의 부지 용도 변경 등 굉장히 여러분들 민감한 부분이죠. 이런 청탁들, 이제 강력한 이권이 걸려있는 이런 청탁들이 오고 갔었고 그 대가로 기업들이 160억 원 정도의 후원금을 냈다라는 진술과 문건까지 확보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당시 뭐 우리가 이름을 아는 기업들도 있고 뭐 모르는 기업들도 있을 텐데 국내 유명한 몇몇 기업들뿐만 아니라 특히 시청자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야 되는 곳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이재명과 빼놓을 수 없는 관계죠. 대장동 부동산 개발 사업에 연루된 일당들이 함께 다 같이 이렇게 유착이 되어 있는 푸른 위례 자산관리라는 곳에서도 성남FC에 어떻게 했다? 5억 원에 달하는 후원금을 냈었다라고 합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절대로 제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우리나라 검찰 수사팀에서 어떻게 보고 있냐면 이 5억 원도 당연히 뇌물의 성격이 짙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지난밤 12시간의 조사 과정에 있었던 핵심 내용들을 특히 성남FC 의혹을 중심으로 제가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요 핵심 내용을 정리를 해가지고 한번 알려드려 봤습니다. 요약을 한 것이죠. 자, 그리고 검찰에서는 조만간 이르면은 다음 주에 구속영장을 청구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자, 부디 대한민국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국회가 또 반대를 하고 난리를 치고 그 구속이 과연 제대로 쉽게 이루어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부디 대한민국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다면은 굉장히 제가 쉽게 간추린 게 맞기 때문에 한 두세 번만 또 이렇게 반복해서 보시면서 우리가 두 눈 크게 뜨고 이번 사건이 어떻게 정리가 될지 또 이재명이가 정말로 정의롭게 구속이 될 수 있을 것인지 함께 주목을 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한번 흥미롭게 우리가 이 사건을 지켜보도록 합시다. 나머지는 또 국힘당 정치인들과 그 검사들, 정부의 역량에 달려 있는 거겠죠. 부디 일이 좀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별 재미도 없는 정치 채널 많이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